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태권도원 경연대회. 오늘 메인 중에 메인 뭐죠?
마스터즈.
마스터즈.
네.
네, 그렇습니다. 마스터즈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재밌게 끌고 갈 캐스터 준영입니다. 박수 한번 부탁할게요. 자, 오늘은 저보다 더 전문가를 모셔봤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마스터즈 일 위 천만 원의 주인공 우리 박시영 해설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시영입니다.
아, 네, 근데 우리 해설자님은 이 년 전에 챔피언 하셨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근데 왜 오늘은 대회 안 나왔나요?
아, 일단 저는 마스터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일단 여유가 좀 있었고, 어, 제가 또 나와버리면 후배들이 또 마스터도 못하고 상금도 못하기 때문에 저는 좀 양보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음, 아, 예, 쓸데없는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 그렇죠. 자, 오늘 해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보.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세부 규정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격파부터 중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격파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경영 방식에는 이제 품새 격파, 점수제 방식이고요. 겨루기 토너먼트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기술 격파 일 분, 위력 격파 일 분이 주어지고, 기술 격파에는 사용할 송판 개수는 이십 장을 제한, 제한한 송판으로 대회 운영 사무국에서 제공을 합니다.
네.
자, 이십 장 이외 미트 사용 및 다른 송판 격파는 평가에 점수가 반영되지 않습니다. 자, 기술 격파 진행은 일 분 하고 점수 확인이 되고요. 자, 위력 격파 진행 일 분 후 점수 확인이 진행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술 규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새 같은 경우에는 총점 삼십 점이고요.
네.
정확도 십이 점, 표현력이 십팔 점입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격파 기술 규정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박시영 해설자님께서 부탁드립니다.
자, 말 그대로 태권도기 때문에 손과 발을 이용해서 격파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격파물 전에 이제 시연 전에 감독관에게 사전 검사를 받습니다.
어, 사전검사 왜 하나요?
어, 이제 공정성을 이용해서 요즘 이제 송판에다가 작업을 하는 그런 잘 깨지게끔 하는 그런 조금 안 좋은 습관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아우, 양아치가 좀 있었기 때문에, 자, 예, 공정하게 평가하기 위해서 합니다.
아, 전문 용어로 이런 양아치. <laughs> 예. 아, 가장 공정하게. 네, 좋습니다. 자, 채점 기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점수 오 점, 품새 삼십 점, 그리고 격파 삼십 점, 겨루기는 삼십오 점입니다.
어, 굉장히 많아요.
네, 우리 격파 채점 기준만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일 분씩 주어지고요.
네.
자, 격파의 위력성, 파, 격파물의 종류, 완파, 그 다음에 강한 타격.
음. 네.
자, 이렇게 십 점이 배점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관중 호응이 이제 창작성, 이런 내, 내가 작품을 이제 만든 그런 창작성에서 삼 점을 받게 됩니다.
자, 우리 같이 오신 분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격파가 나왔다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 중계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지금 생방송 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응원글 같은 거 저희가 시간 되는 대로 계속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하는 시간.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기술 같은 부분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기술에는 이제 난이도, 어, 정확도 육 점, 그 다음에 연출력 구 점.
네,
자, 여기서 이제 관중 호흡과 창의성은 이 점으로 배점이 됩니다. 어, 일단 아무래도 격파 기술이다 보니까 어, 호응보다는 이제 너무, 어, 완성도 요쪽에서 조금 더 점수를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점수도 높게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점수를 지키는 것도 또한 중요하죠.
네, 맞습니다.
자, 우리 감점 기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공통 고의적 진행 방해 일 회 십 점이 감점됩니다. 어, 굉장한 어, 감점이 많고요.
네,
자, 복장 규정 위반, 도복과 소속 불일치를 했을 경우 일 점이 감점이 됩니다.
그렇죠.
자, 기타 규정 위반 시에도 일 점이 감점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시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와, 삼 등, 이 등, 일 등 여러분들의 어떤 상과 어떤 부상이, 어, 주어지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삼 위에게는 태권도 진흥재단 이사장님 상과 트로피, 메달, 그리고 상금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아, 백오십만 원이면,
혼자 백오십만 원.
근데 전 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아, 네.
예.
그리고 이 등은 이제 동일하나 상금이 묶어 더블로 가!
아우.
정확하게 두 배로 올라가서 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일반 월급보다 진짜 셉니다, 이거.
어, 그렇죠. 여기서 일 등 한 번만, 이 등만 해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네. 어.
자, 그리고 일 등 했을 경우에는요, 상장부터가 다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그리고 트로피와 금메달, 상금으로 칠백만 원을 받게 됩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칠백만 원.
와, 칠백만 원. 혹시 칠백만 원 한 번에 벌어보셨어요?
아, 아니요. 혹시 보러 오셨나요?
아, 저는 벌어봤죠.
아, 잘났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이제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 네.
자, 만, 뭐, 근데 만약에 혼자서 천만 원을 땄, 타셨잖아요.
네. 네.
그럼 혼자 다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일단 개인 통장으로 천만 원이 탁 찍힙니다.
아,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마스터즈 대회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또 이제 보조, 이제 시범 격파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보조자가 항상 같이 해요.
음,
그래서 어, 항상 내가 일 등 하려도 우리 나와 응원해준 친구들 같이 또 회식도 하고 하는 바람에 한 번에 이제 오십만 원도 깨지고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여기 지금 댓글이 적혀져 있네요.
네.
자, 채팅, 채팅창 또 읽으시나요? 저희 채팅창 있습니다. 요준용, 박시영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태권도 마스터즈 파이팅! 저희도 태권도 마스터즈 파이팅!
파이팅!
자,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실시간 소통 가능하니까 좋아하는 선수나 그리고 좋아하는 팀이 나오면 계속 계속 댓글 해주시고, 저희가 텐션이 떨어졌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텐션을 올려주셔야 돼요.
네.
저희, 네, 예, 예.
소통을 욕하셔도 됩니다. 네, 못한다고.
하지만 네, 욕하셔도 괜찮으니까요.
네. <laughs>
<laughs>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무관심보다는 네, 욕이 낫다.
네, 그렇죠.
오, 지금 이제 준비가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첫 번째로 이제 준비하고 있는 선수, 오!
오, 나왔습니다.
네, 어떤 선수인가요?
자, 백석대 한창현 선수입니다. 어, 소개로는 십구 년도 한국대학 태권도 연맹에서 태권도의 팀 경원을 이 위 하셨네요.
네, 우리 한창현 선수는 품새 부위에서 현재 십이, 점, 총점은 십구 점 구삼공입니다.
네.
자, 지금 준비하고 있는 한창현 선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품새는 일단 십 위를 했기 때문에 격파에서 이제 조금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어차피 우리 한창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주 베이스가 시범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우리 격파기 때문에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좋은 점수를 땡길 수 있지 않을까.
음. 기대해 봅니다.
아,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저희 태권도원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쭈뇽이 티비도 지금 <laughs> 간단하게 홍보를, 예, 항상 왜냐하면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구천구백 명이에요.
또 여기서 또 홍보를 또 쉬질 않아요, 이 홍보.
예, 곧 만 명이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만 명 가는 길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깨알 홍보.
깨알 홍보. 아, 돈 안 들이는 홍보 좋아요.
네.
자, 준비 중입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자, 한창현 선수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자, 구백 도, 시작부터 구백 도로 시작합니다.
구백 도. 와.
자, 바로 장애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높아요.
자,
어, 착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이제 옆 오방입니다.
송판이 다섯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깔끔했어요.
와! 자, 역시 품새는 좀 약해도 격파는 강하다.
역턴. 아, 뛰어후리기 했네요.
자, 송판 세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사공입니다.
아, 현재까지 완파 한창현 선수.
아, 자, 시간 많습니다.
네. 자, 장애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밟고.
아, 공중에서 조금 불안한 감이 있었는데 밸런스를 잡았네요.
와! 자, 송, 네. 자, 확실한 거는 지금 송판이 모두 완파가 됐다는 거예요.
네,
지금 어떻게 되나요? 점수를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주셔야 됩니다.
네. 저 이제 일 번 선수가 나오게 돼버리면 기술 격파 이후에 바로 위력 격파를 가기 때문에 네, 점수 확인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개인적으로 어떤 격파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구백 도가 어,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우리 구백 도 한창현 선수 회전의 달인.
아니네요. 여보방을 제일 잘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여보방.
네, 가장 깔끔했습니다.
자, 한창현 선수 점수가 지금 매겨지고 있습니다. 일 번인 만큼 긴장이 많이 될 텐데, 예, 긴장이 됐을 텐데 그래도 완파를 했다는, 네, 그 점에서 높은 점수를 생각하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됐, 어, 됐겠죠? 네,
현재 총점에 십구 점 가지고 있는 한창현 선수.
점수를 좀 높게 받아야 돼요. 일 등과 점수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네. 자, 우리 한창현 선수.
자, 현재 점수를 기다리면서 위력 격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위력 격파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너무 중요하죠.
위력 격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다 때리는 게 다른가요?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일단은 아까 앞전에 말씀해 드렸듯이 창작성이 또 삼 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 또한 이제 제가 십칠 년도 때 했을 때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해서 점수를 좀 높게 받았거든요.
어, 예. 어, 어, 어떤 위력 격파? 어, 지금 점수 잠시 나왔습니다.
어?
십일 점 일사.
십일 점 일사입니다.
자, 십일 점 일사.
자, 이렇게 돼버리면 현재 일 등.
네, <laughs> 당연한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현재 격, 네, 현재 격파 부분 일 등. 자, 노-, 점수가 십오 점 만점이죠. 지금 현재 상황 총 삼십 점이니까, 예, 그럼 점수가 잘 나왔네요.
네네. 어, 그럼요.
자, 위력 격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위력 격파는 일단 가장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우.
네. 아, 아쉽습니다.
아, 좀 아쉽습니다.
자,
자, 호흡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얼마나 더 위력적으로 표현을 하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죠. 이게 격파할 때도 중요하지만 시작과 끝, 아, 그만큼 위력이 느껴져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자, 한창현 선수 오백사십 도 지금 엄청난 위력을 느꼈습니다. 자, 위력으로 돌려차기 삼, 아, 옆차기 삼 방을 준비하고 있나요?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기와, 야!
아,
마지막은 또 특이하게 기아장을 또 격파를 했습니다.
아닙니다. 아직 마지막이 있습니다.
어우, 엽삼이요. 자, 대리석. 열장인가요? 열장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그렇죠.
아! <laughs> 자.
<laughs> 분노의 양손 주먹.
자, 아쉽습니다.
아,
아, 마지막이 조금 아쉬워요.
자, 분노의 주먹.
<laughs> 자, 오늘, 어, 좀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한창현 선수 위력 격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또 잘 찬 부분은 또 굉장히 잘했어요.
네. 네네. 오사공이 가장 인상이 깊네요. 이번에 위력격파에선.
네. 자, 기술 격파에서 십일 점 일사가 나왔기 때문에요.
네.
한창현 선수 위력 격파에서 과연 몇 점을 얻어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같은 경우는 일단 위력이 손을 좀 더 눌러서 끝에까지 바닥을 친다는 생각으로 했으면 아마 다 깨졌을 거예요.
네. 아,
근데 중간에 멈췄기 때문에, 어, 조금 위력이 좀 덜 가해졌나 싶습니다. 아쉬워요.
어, 우와, 정말 전문가시네요.
아, 마스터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우리 한창현 선수는 위력 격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품새 십이 나쁘지 않은 성적이에요.
제 생각에는 썩 좋지도 않은 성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위력 격파 나왔습니다.
<laughs>
칠 점 팔공. 총점 현재 일, 일 등 격파 부분 십팔 점 구사를 받았습니다.
현재 일 위. 네. 자, 일단은 첫 번째 선수는 항상 기준이 되기 때문에, 네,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 한체대학교 이준호 선수입니다. 어, 단체전 삼 위와 태권체전 삼 위가 있네요.
어, 근데 중요한 게 이 선수가 품새 부분에서 이 위를 한 선수예요.
오,
주 베이스와 시범인데 품새까지 잘한다는 점.
그러면 일 위를 노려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하나, 둘, 아. 자, 오상훈 삼 방.
자, 아쉬웠어요, 방금.
실수한 건 잊어야 돼.
네.
자, 돌려차기 삼 방.
어우, 탄력 좋습니다.
자, 고공발차기가 주발차기인 것 같습니다.
자, 표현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달려서, 아.
와.
자, 마치 시간을 멈췄다가 <laughs> 다시 뜨는 것처럼.
예.
자, 직전 밟고, 자, A탑 격파 성공.
아, 높이 좋아요.
자, 장애물 준비 중입니다.
자, 지금 성적 총합 이 등이니까 계속 가지고 가야 돼요.
네.
내일까지 쭉 가지고 가야지 내일 좋은 성적으로 입상할 수 있습니다. 자, 밟았다!
과연, 와, 아!
와! 자, 격파는 성공이 됐지만, 아, 아쉽게 넘어졌기 때문에, 아, 정말 아쉽습니다.
예. 아쉽습니다. 진짜.
넘어졌을 경우에는 좋은 점수 받기 힘든가요?
그렇죠. 손을 일단은 짚으면 내가 이제 정확성, 이런 좀 표현성 이런 게 조금 떨어지고 조금 많이 제 생각에는 아쉽습니다.
네. 네.
네.
아, 아쉽습니다. 어, 또 위력 격파의 새로운 네, 격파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죠?
저는, 어, 위력 격파를 이렇게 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 태권도 대회는 많이 봤지만 시범 안에 들어가는 위력 격파는 많이 봤지만 위력 격파만으로 하는 부분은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력 격파도 재밌네요.
아, 네. 네. 그쵸. 조금 더 이거를 세트로 이제 정해서 하기 때문에 어, 좀 다릅니다.
어,
어, 뭐 한마당 같은 같은 대회는 이제 정말 위력으로 기록을 해서 누가 더 많이 깼냐 이게 중요하지만 여기는 표현성과 이런 구성력에 또 점수가 많이 부과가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과일 가지고 와서 깨도 되나요?
어, 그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방울토마토 깨고, <laughs> 토마토 깨고, 귤 깨고, 마지막에 파인애플 깨고.
정말 좋아요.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그걸로 한번, 네.
어. <laughs> 아, 그럼 다음 선수가 또, 예, 욕은 먹을 수 있겠지만, 네, 높은 점수는 노려볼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지금 하고 있는 선수는 한국체육대학교 시범단의 이준호 선수입니다.
점수가 아직 화면에 안 나왔어요. 기술.
네, 화면에 나오지 않았어요.
네.
자, 에프 오 번, 에프 오 번. 자, 점수 나왔나요? 와! 자, 임팩트 좋아요. 와, 힘이 느껴져요. 와, 지금 어떻게 됐나요?
아,
다 깨졌나요?
조금 남은 것 같습니다. 아, 다 깨졌나요? 여기선 잘 안 보이네요.
네.
자, 팔꿈치.
팔꿈치.
저 굉장히 부상 위험이 있는 격파거든요.
와, 너무 시원해요, 진짜.
아, 확실히 시범단이라 표현력이 좋습니다.
아, 표현력도 좋고 절도도 굉장히 좋아요.
와, 발등으로 기와장을.
와, <laughs> 와, 너무 멋있다, 진짜.
자, 기술 점수 나왔네요.
네,
기술 점수 십 점 사공공입니다.
십 점 사공공.
네.
일단 기술 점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먼저 앞서 했던 한창현 선수보다 일 점가량 낮은데요.
음. 네.
자, 위력 격파 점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본 위력 중에서 저는 이런 걸 처음 봤었습니다. 직전으로 차는 거, 어, 너무 멋있습니다.
아, 네.
시범과 위력 격파가 하나가 됐다.
우리 혹시 하실 수 있나요?
저, 저는 뒤로 잘 못 옵니다. <laughs> 앞으로 깨는 거.
<laughs> 그렇죠. 아.
눈 감, 감고 하면 다 깨집니다, 근데.
<laughs> 그러다가 머리가 깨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지금 이제 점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품새 이 위, 그리고 기술 격파 십 점 사공. 이제 위력 격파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준호 선수.
자, 곧 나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시합장입니다, 여러분들. 오, 와, 이십일 점
어우, 십 점 구사입니다. 이십일 점 삼사.
삼사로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일 등으로.
확실히 위력에서 점수를 잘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 기술은 평준화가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기술은 다 잘해요.
네.
예, 여기 나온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기술은 다 잘하기 때문에.
네. 얼마만큼 위력적으로 깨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 다음에 또 대기하고 있는 선수 용인대학교네요.
자, 용인대학교 김태인 선수 대기 중이고요. 어, 어, 겨루기를 했네요.
아, 그렇죠.
네, 라이트급 이제 라이트 웰터급 일 위, 밴텀급 일 위, 그다음에 오십팔 킬로그램 일 위를 하셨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현재 겨루기 점수는 통합 점수 이십이 위입니다. 아, 겨루기 점수의 품새 점수는 이십이 위입니다.
음, 네, 품새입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과연 우리 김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겨루기는 자신이 있으니까 내일 겨루기에는 점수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품새랑 시범 쪽에서 점수를 바짝 당겨야 돼요.
일단 이게 제일 문제인데 마스터즈가 이게 재밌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자, 마스터즈 대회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태권도 시범 잘한다, 품새 잘한다, 겨루기 잘한다고 하지만 마스터즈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 하는 선수들은요, 나는 태권도 그 자체를 잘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죠.
네. 그쵸. 다 잘해야 됩니다.
그렇죠. 마스터즈를 하면서 일 등, 이 등, 삼 등 입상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잘하는 부분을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하는 부분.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저는 시범을 잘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시범은 이제 점수를 높게 받을 거니까 내가 점수를 낮게 받은 겨루기나 이제 격파 같은 경우, 격파가 아니죠, 품새 같은 경우를 준비를 하면 높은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자, 김태인 선수.
자, 여기서 점수를 많이 받아야 네, 내일 겨루기 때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내일 우리 겨루기가 또 삼십오 점.
제일 높죠.
제일 높습니다.
네.
자, 우와, 준용이다 라고 해주시는데, 예, 굉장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름을 잃었습니다.
<laughs>
<laughs> 사람들이 여준용으로 이제 기억을 못하고 다들 준용이. 자, 옛날에는 그래도 이제, 어, 저를 보면 우와, 레드불 킥잇 엠씨다 라고 많이 해주는데, 요즘에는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우와, 급식왕에 나오는 저 뭐지 저 그 허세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해 줍니다.
네. <laughs> 음. 욕을 많이 먹어서 요즘 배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요즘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 칭찬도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칭찬이 고픕니다.
요즘 좀 많이 서운했어가지고 네, 저한테 호소를 하죠, 하더라고요.
어, 예. 그렇죠. 배문, 배문규 형님 화이팅이라고 또 댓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시영입니다.
네, 저는 준영입니다.
네.
<laughs> 자, 계속 계속 댓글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위력 준비.
자, 김태인 선수 아니죠.
아, 이제 나오는 건데.
네, 이제 나오죠. 자,
자, 긴장이 많이 될 겁니다. 격파 부분에서.
잘생겼어요.
자, 회전 오사공 같습니다. 칠이공인가요?
자, 하나, 둘, 와!
아, 칠이공 삼 방.
자, 일단 겨루기가 주 종목인데도 굉장해요.
네.
시작 좋아요. 자, 역턴.
아, 확실히 임팩트가 있습니다. 발차기에.
자, 용인대학교의 자랑 김태인.
자, 과연 장애물은 어떨지.
자, 아.
아, 착지가 조금 불안했습니다.
자, 그래도 현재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자, 회전격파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어우, 구백 도. 자, 장, 장애물 앞차기 같습니다.
오. 밟고! 자, 격파 성공.
아, 좋아요. 자, 격파 부분이 끝이 났습니다.
네, 아, 우리 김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겨루기를 위주로 저렇게 했는데 격파 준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네.
저 정도 나오려면 격파 시범단이 아닌 이상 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전 칠이공 삼 방에서 조금 놀랐어요. 네.
어, 저도 칠이공삼 반 굉장히 놀랬고, 그리고 우리 원래 다른 부분 품새나 겨루기 했던 선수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바로 장애물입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장애물까지 했다는 거는 이 마스터즈 준비 제대로 한 선수입니다.
음.
자, 지금 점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품새 이십이 위의 김태인 선수, 어, 칠 점 사육,
칠 점 사육.
칠 점 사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위력 격파 준비. 자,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모두 송판으로 준비를 했네요.
자, 베이스가 겨루기인 만큼 굉장히 위력적일 것 같습니다. 아, 와, 파워풀합니다.
어우, 네, 파워합니다.
파워풀합니다. 자, 턴차기.
아.
자, 마지막 뭔가요?
와!
칠백이십 도.
사실 주특기가 칠백이십 대인 것 같습니다.
어, 자, 일단 제가 격파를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대회장에서 김태인 선수를 만나면 까불면 안 돼요.
잘하네요. <laughs> 어, 겨루기 선수한테는 웬만하면 까불면 안 돼요.
<laughs> 아, <laughs> 주먹이 굉장히 세요.
네. 아, 주먹이.
아, 저도, 저도 한 주먹 하는데, 제가 아까 전에 주먹 찌르는 거 보고 송판이 막 날아다니니까 이제 까불면 안 돼요.
<laughs> 네.
저기 댓글이 달렸는데, 근데 캐스터님 사투리예요, 표준어예요? <laughs> 라고. 자, 물어, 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표투리입니다.
잘 보셨네요. 네.
표투리. 예.
사투리도 아니고 표준 아니고 해, 그 캐스터 그 말투예요, 이거는.
예, 표준어도 아니고 표투리입니다. 표투리. 네, 그렇죠. 자, 오, 위력격파.
사, 총점 십이 점이네요.
총점이 십이 점. 오.
삼 등으로 올라갑니다.
네, 삼 등으로 현재 삼 등.
확실히 위력 격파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준비물로 이용하는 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 점. 그렇죠. 준비를 해야죠. 하지만, 하지만 김태인 선수 내일 있습니다. 내일 판을 확 뒤집을 수 있습니다.
아. 자, 팀 나르샤 황성근 선수 대기 중입니다.
자, 소개가 없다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내가 직접 보여주겠다.
네.
아니면 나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네.
라는 이제, 근데 제가 알기로 우리 황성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대회에 나와서 입상을 노리는 선수가 아니에요.
그럼요.
오늘 경험을 쌓고 내년 대회, 내후년 대회를 노리는 선수인 만큼, 네, 오늘은 실수 없이 내가 보여줄 수 있을 만큼만 다 보여주면 되거든요.
아. 네.
자, 우리 품새 이십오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긴장 안 하고 좋은 모습. 자, 턴차기.
자, 턴차기. 자, 신체 조건은 굉장히 좋네요.
네. 자, 오백사십 도.